기본적으로 만들었었지.
응?
똥, 똥봉투에다가 치킨 담아 먹고.
아? 어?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했자.
압도적 생생함을 담는 초고화질
아?
중학교, 초등학교
동영상 촬영.
아이고, 주먹 쳐다본다.
때는
아?
갤럭시 에스 이십.
이제 고학년 때 애들 반장하면 그 롯데리아 햄버거 막 사가지고 저는
아이고, 좋아요. 아. 아이고, 손가락 부러지겠네.
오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아우, 손가락 부러지겠네, 잼잼이.
저는 그래갖고 롯데리아를 중학교 때 처음 가봤어요.
어? 아?
중학교 때 롯데리아 사실 먹으러.
<laughs> 어, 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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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나는 국내 가서 햄버거를 처음 봤어.
그지?
아니 그냥 <laughs>
어? <laughs> 어, 한다.
근데 근데
그죠?
나 부려도 아니고 어디 파견 나갔는데 거기 이제 일요일인데 야,
아이고, 나오다거리야. 기분이 제끼리라, 오늘은. 응? 기분 좋아요. 그지? 아, 아,
쿠션으로
그냥 그냥 딴 거 없어.
<laughs> 아, 그지?
고기 패티 하나, 양쪽에 빵 하나.
어,
그래갖고 이게 그게 햄버거래. <laughs> 먹- 먹는데
어, 했자. 어, 했자. <laughs> 어, 어,
빵 싫어하잖아.
그때 그, 그때는 어땠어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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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새 왜 이렇게
맛있었어요?
뭐 그냥 그 이제 패티라고 해갖고 이제 양념 이렇게 해갖고는 그냥 패티 하나 하고.
알랑소리를 해? <laughs> 어, 해요. 어, 해요. 어?